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안녕하세요, 보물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하고도 십칠 일 월요일 오전입니다. 간밤에 어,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아, 작년 겨울부터 올 들어 가장 많은 눈이 내린 것 같습니다. 어, 겨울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오면 도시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어, 불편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예, 멋진 풍경을 만들어 줘서 어, 좋은 면도 있고 불편한 만드, 불편한 면도 있는데, 어, 시골에서 농촌 생활을 하다 보면 어, 눈은, 눈을 보는 아, 관점이 불편하다, 뭐 경치가 아름답다 이런 면보다는 겨울에 눈이 많이 와야 아, 농번기 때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어, 눈은 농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죠. 아, 그리고 그래서 올해도 어, 겨울에 눈이 많이 안 와서 어, 가뭄이 들까봐 농민들은 예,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봄이 오는 길목에서, 입춘이 지난 봄이 오는 길목에서 이렇게 눈이 많이 와서 그래도 조금 위로가 되고 안심이 됩니다. 아, 정말 어, 몇 년 만에 눈다운 눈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저는 어, 지금 어, 저희 가족의 예, 산소회를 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산소 가는 길이 산소회까지 이렇게 찻길이 있는데, 어, 제가 제 엠아이인 그 포터, 어, 일, 일 톤 트럭은 아주 미끄러운 눈길에는 아주 쥐약입니다. 그래서 예, 이 산소까지 가는 이 길을 미끄러워서 올라올 수가 없어서 어, 저기 동네 입구에다가 차를 주차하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또 차를 타지 않고 걸어가다 보니까 이런 또 멋진 자연의 예, 눈 온 설경도 볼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운동도 되고. 어, 근데 바람이 굉장히 좀 차네요. 아, 바람이 차서 춥기는 하지만 또 겨울에 날씨가 추워야 아, 이제 그해 봄 여름에 이 해충들, 이 벌레들이 적게 생기기 때문에 추워도 좋습니다. 농민들은. 그게 농민들이 이 자연을 바라보는 이 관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추워도 좋고 겨울에는 따뜻하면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게 저희 산소를 가는 길인데 이제 거의 다, 아, 도착을 했습니다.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아, 이제 뭐 비 오니까 까치도 울고 아주 설경도 좋고 공기도 맑고, 아, 막 지난주에는 막 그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서 아주 그 힘들었습니다. 아, 요즘은 이 날씨가 굉장히 이 변덕스러운 것 같아요. 토요일만 해도 날씨가 막 영상 거의 뭐 십오 도, 이십 도까지 올라가다가 어, 주, 일요일날 어제는 또 갑자기 또 기온이 그냥 영하로 곤두박질 쳐서 추워졌는데, 이렇게 기후가 이렇게 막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면, 어, 식물들, 이런 농작물들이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어, 자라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기후가, 어, 예전 같지 않고 많이 이, 이렇게 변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건강에도 영향을 주지만 이런 그 해에 농사를 짓는데도, 어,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아, 이제 오늘은, 어, 이렇게 이제 눈이 모처럼 만에 많이 와서 저희 부모님이 계시는, 어, 산소에 왔습니다. 아, 도착을 했습니다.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소복소복 많이 쌓였습니다. 오, 어, 산소에 왔는데 여기 지금 개나리인데 이렇게 개나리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지난주 토요일만 해도 날씨가 영상 막 십오 도 이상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봄의 전령사인 개나리가 이렇게 꽃망울을, 어, 터뜨렸는데 갑자기 또 <laughs> 이렇게 눈이 와버리니까 얘네들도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습니다. 아, 어, 저희 가족묘입니다. 가족 산소가 있는 가족묘고, 어, 여기가 저희 할아버지, 저 두 번째 가운데가 저희 아버지, 저 끝에 세 번째 있는 산소가 저희 작은아버지 산소입니다. 어, 이렇게 눈이 왔는데, 예, 산소에를 왜 왔냐 하면, 어, 산소에 이 잔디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산소에 왔습니다. 어, 이렇게 눈이 왔을 때, 그리고 이제 봄이 가까워졌을 때, 예, 꼭 하면은 좋은 게 뭐냐면 이 산소에 나는 이 잡초, 잔디를 뺀 나머지 잡초를 관리하는 일인데, 어, 눈이 왔을 때, 예, 반드시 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게, 요렇게 산소에, 어, 눈이 쌓였을 때 그 잡초 제거해주는 제초제를 뿌려주면, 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눈이 왔을 때, 에, 제초제를 뿌려주면 이제 골고루 골고루, 어, 이 제초제를 뿌릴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좋은 거는 이제 눈이 있는 가운데 뿌리면 어, 이제 눈이 녹으면서 이 제초제가 잘 스며들기 때문에, 잘 녹기 때문에, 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처럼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제초 작업을, 제초제를 뿌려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위에 있는 저희 할아버지 산소부터 제초제를 뿌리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뿌려줄 이 제초제는 카소론 입제입니다. 카소론 입제. 어, 산소에 산소, 어, 잔디 관리할 때 보통 뭐 파란들 이런 거를 많이 쓰는데, 오늘 농협에 갔더니 또 약을 주더라고요. 제초제를, 카소론. 그래서 작물이 잔디명, 잔디 관리할 때 뿌려주는 거고, 잡초 발생 전에 토양 처리. 그래서 이 제초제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 킬로그램짜리 제초제인데 이거면은 백 평 정도를 살포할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입제로 되어 있습니다. 몽글몽글. 그래서 이 입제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도 불고 추워서 잎이 얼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제초제 뿌린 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제초제가 이렇게 눈 위에다 뿌려주니까 골고루 뿌려졌는지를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잘 안 뿌려졌으면 안 뿌려진 데는 다시 더 뿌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눈이 왔을 때 제초제를 뿌려주면 아주 산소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산소의 잔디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은 찬스죠. 눈이 왔을 때. 자, 이렇게 제초제가 이제 뿌려졌습니다. 눈이 녹으면서 제초제가 이제 스며들겠죠. 이렇게 봉분 먼저 철저하게 꼼꼼하게 완벽하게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선글라스를 빼야 되는데 선글라스를 뺐더니 아주 눈부십니다. 아, 이제 다 뿌렸습니다. 어, 올해는 산소 관리하기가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작업을 다 끝냈으니까 다시 차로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어, 소나무에도 눈이 쌓여 있고 오랜만에 멋진 설경을 우리 조상님들 덕분에 감상을 해봅니다. 소나무에 아주 멋지게 눈이 쌓여 있습니다. 오, 어, 싫어. 야, 이제 막 발도 시렵네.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겨울에 눈이 왔을 때, 어, 산소 관리를 해주면 산소의 풀 관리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이게 보통, 예, 산소의 잡초 관리, 이 산소에 잔디 관리 해주는 약들이 입제로 돼 있어서, 어, 눈이 안 왔을 때 이렇게 뿌려주면 이게 골고루 뿌려지는지를 확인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눈이 왔을 때 이 작업을 하면, 어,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습니다. 아, 근데 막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이렇게 산속에 저렇게 멋지게 집을 져놓고 농촌생활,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 이제 정말 손 시리고 발 시리고, 아, 아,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 아, 바람이 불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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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워. 어, 넘어질 뻔했네. 꽈당해, 꽈당할 뻔했습니다. 아, 아, 옛날에는 이렇게 눈에서 뒹굴르고 눈싸움하고, 어, 이야, 바람 세다. 오, 앞에 들판에 아주 다 하얗습니다. 까치 소리도 들리네요. 자, 오늘도 저희 보물농장 티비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어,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어, 우리 시청자님들도 혹시 이번에 내린 눈이 이, 다 녹기 전에 혹시 부모님 산소 관리 하실 계획 있으시면, 아, 눈이 녹기 전에 이 잔디 관리하는 제초제 사갖고 한번 작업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보물농장티비에서, 어, 촬영하는 모든 영상에 대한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시길 원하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공유할 정보가 있다고 되시면 주변에 이웃에 공유하기를 통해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추워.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미끄러워.